기업들이 새로운 형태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브랜드 경쟁인데요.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마련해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우리 기업들. 품질과 기술 경쟁을 넘어 브랜드 가치와 이미지에 주목하고 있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때론 밥상 위 작은 한 스푼이 깊고 진한 맛을 완성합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기업은 천연 재료로 만든 멸치 분말과 육수 스틱으로 소비자들의 식탁에 건강과 편의를 더하고 있는 곳인데요. 정직한 맛과 투명한 제조 과정으로 신뢰를 쌓아온 그 현장을 지금 공개합니다.
저희는 정직한 바른 먹거리라는 회사의 이념 아래 바다가 주는 천연 자연 재료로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있는 기업입니다. 천연 자연 재료를 삼십 년 이상의 동종업계 경력, 지식을 바탕으로 연구 개발하여 자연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다양한 천연자원이 우리의 식탁에 올 수 있도록 바른 먹거리를 만들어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맛. 그 진심을 담아 제품으로 만드는 이들 기업. 이들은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담은 천연 조미료로 우리 식문화의 수준을 더욱 끌어올리는 데 집중하고 있다.
저희는 청정해역에서 자란 신선한 수산물을 원료로 사용해 식품의 질을 높이며 화학적 첨가물을 배제하여 자연 그대로의 건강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멸치, 다시마, 새우, 홍합, 미더덕 등은 위생적인 전처리 과정을 거쳐 품질의 변화를 최소화하고 원재료 고유의 맛과 향을 살리는 저온 건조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조 방식은 영양 손실을 줄이는 동시에 깊고 진한 풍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철저한 원산지 관리, 해썹 인정, 이력 추적 시스템을 운영해 소비자에게 신뢰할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첨가물 없이 자연의 맛을 살리는 정직한 이들의 제조 방식. 신선한 상태 그대로 가공되어 소비자는 더욱 안심하고 제품을 선택해 많은 호평을 받고 있다.
저희의 대표 제품은 무첨가 멸치 분말을 기반으로 한 육수 스틱입니다. 멸치는 국내산, 특히 남해안에서 생산되는 원료를 사용하며 화학적 첨가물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감칠맛과 영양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육수 스틱은 가정에서 간편하게 깊은 맛을 낼 수 있도록 개발된 제품으로 해산물, 채소를 이상적인 배합으로 한 팩만 넣으면 별도의 간 없이도 국물 요리가 완성돼 요리 초보자부터 바쁜 직장인, 고령자까지 폭넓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간편함과 건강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이들의 육수 스틱. 한 팩만으로도 깊고 진한 국물 맛을 낼 수 있어 요리의 문턱을 낮췄다. 누구나 손쉽게 활용 가능한 이 제품은 첨가물 없이 자연의 감칠맛을 살려 건강한 식생활을 돕고 있다.
저희는 타사 제품에 비하여 가격 경쟁력 위에 있으며 청정 남해안에서 생산되는 수산물과 지역 농산물 등 총 십일 종으로 생산했습니다. 무향미 정진제, 무감미료, 무유화제, 무합성향초, 무향미 착색료 제품으로 인위적인 맛인 덱스트린과 육수 베이스가 아닌 케이피씨 장인 육수의 맛을 그대로 살린 천연 제품입니다. 사람의 건강을 이롭게 하는 제품으로 해썹 인증시설에서 과학적이고 위생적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글로벌 시장 진출과 기술 내재화를 위한 기반을 다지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연구개발 전담 부서를 신설하였으며 지역대학과의 협력을 통해 신제품과 수출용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최근에는 에프디에이 시설 등록도 마무리하여 지역을 넘어 세계 시장을 향해 도약하고 있다.
저희는 수산물 가공에 대한 축적된 노하우와 지역 대학과의 협력 연구를 통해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품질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정해역에서 잡은 남해안 멸치를 주 원료로 사용하며 지역 특산물과 조합을 통해 첨가물 없이도 깊은 맛과 풍미를 살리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세 분쇄 기술, 산학협력 연구개발을 통해 특허 인증을 받은 아미노산 정진 기술을 도입해 입자가 고르고 소화 흡수율이 높은 제품으로 완성하고 다양한 요리의 부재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범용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천연 그대로의 맛과 영양을 전하는 정직한 식품, 그것이 저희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저희는 기존의 멸치 분말과 육수 스틱 외에도 다양한 천연 해산물 채소를 기반으로 간편 조미 제품군, 저염도 멸치군 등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내 소비자뿐 아니라 해외 한식 수요 증가에 맞춰 수출 채널도 강화하고 있으며 특히 소비기한, 용량, 조리의 편리성을 강화한 비투비 전용 라인도 준비 중입니다. 온라인 쇼핑몰과 연계한 레시피 콘텐츠도 개발해 단순한 제품을 넘어서 고객의 식생활 전체를 책임지는 브랜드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자연의 맛을 담아내는 천연조미료로 건강한 식탁과 간편한 조리를 동시에 잡은 이들 기업.
한식의 뿌리를 지키며 세계 식탁으로 확장하는 이들의 여정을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리자 혼자서 구성원들의 업무 흐름을 파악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나 구성원이 많은 기업이나 팝업 현장과 같이 복잡한 곳에선 개인의 근무 시간이나 업무 성과를 일일이 확인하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근태관리 어플을 통해 개인의 근무 시간은 물론 업무 성과까지 공정하게 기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권리와 업무 효율을 동시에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는 비티알 마케팅 및 인력 아웃소싱 영역에서 다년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고용 형태를 가진 근로자들의 근무 데이터를 정확하고 공정하게 관리하기 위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기술 기반의 스마트 근태관리 시스템을 개발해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유명 판촉 프로모션 업체에서 사원부터 총괄 부장까지 총 십이 년 경력을 가진 이경일 대표. 이들은 고객사들의 니즈에 맞춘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창업과 동시에 실시간 디지털 workforce 앱 개발에 착수, 고도화를 거쳐 이 년 만에 정식 출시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고객사 대부분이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 판촉 프로모션이나 팝업 운영 시 현장 인력 근태관리, 보고서 신뢰도, 기업 감사 등에 대한 고충이 큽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기존 메신저 기반의 수동 관리 방식에서 탈피, 실시간 디지털로 전환, 클릭 한 번으로 모든 업무 관리를 극대화시킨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운영 방식에서 벗어나 자체 개발한 혁신적인 스마트 인력관리 시스템을 통해 고객사는 현장의 출결을 비롯한 모든 업무 진행 상황을 어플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산된 인력을 관리해야 하는 기업 현장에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한 이들의 스마트 인력 관리 시스템이 주목받고 있다. 이는 인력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고 기업 감사와 정산 업무의 정확도까지 끌어올리는 기반이 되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저희 어플은 지피에스 기반의 출퇴근 인증 기능을 통해 인력의 위치와 시간을 명확히 기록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력별 담당 업무와 일정이 연동되어서 배치 실수나 중복 인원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무자의 실시간 피드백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현장 이슈나 요청사항을 즉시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직관적인 유아이 유엑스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기에서도 연동이 가능해 운영 유연성도 확보했습니다.
기존 메신저 기반의 수작업 관리에서 벗어나 업무 효율 삼십 퍼센트, 인력 관리 비용 오십 퍼센트 절감, 시간 활용도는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향상된다는 이들의 솔루션. 현장을 중심으로 설계된 기능 덕분에 운영자는 관리 편의성을, 인력은 공정한 평가를 체감하고 있다.
현장별로 구분된 관리 기능을 통해 복수 프로젝트 운영 시에도 혼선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용자별 권한 설정 기능으로 보안성과 실무 효율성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알림 설정을 통해 누락되는 업무 없이 신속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며 기록된 데이터는 자동으로 리포트화되어 감사 대응 및 클라이언트 보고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 무엇보다 고용 형태가 다양한 업종에서도 무리 없이 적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근로자의 근태부터 업무 리포트까지 모두 하나의 앱 안에서 처리 가능한 시스템. 분산된 프로젝트를 일괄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구조는 운영 효율은 물론 관리자와 인력 간의 신뢰까지 높이고 있다.
저희 솔루션은 단순한 출결 확인을 넘어서 현장의 운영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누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프로젝트별 업무 생산성과 인력 효율성을 파악할 수 있어 운영자 입장에서는 중장기 전략 수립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희는 향후 앱 내에서 근로계약서 체결, 보고서 자동 분석 시스템, 지피에스 근태 기반의 청구서 자동화 기능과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프로젝트 특성에 맞는 적합한 인재 추천 기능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 거래처들 간의 비투비, 비투씨 플랫폼 기능도 확장해 파트너사와 사용자 모두에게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는 종합 플랫폼으로 발전하고자 합니다.
일하는 사람의 시간과 위치를 정확하게 기록해 현장의 효율성과 신뢰도를 동시에 높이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더 많은 현장에 이들의 시스템이 도입돼 다양한 기업들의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재료로 어떤 배합으로 육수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완성되는 요리의 풍미는 달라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 간편하게 최상의 육수의 맛을 낼 수 있도록 그 비법을 개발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회사는 정직하고 바른 먹거리를 지향하며 누구나 편리하게 조리하면서 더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도록 식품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농수산업 발전과 경제적 가치 창출을 위해서 청정 지역의 우수한 농수산물을 기반으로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식품 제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이끄는 신정선 대표. 그는 이천이십오 년 국내 언론사지가 선정한 혁신 한국인 파워코리아 대상을 수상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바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대로 된 육수 맛을 쉽게 낼 수 있는 식품을 개발하며 일반 소비자들은 물론 대형 급식시설 관계자들까지 주목하게 만들었다.
전통 방식의 육수를 만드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요. 재료를 구입하는 시간, 손질, 세척, 요즘처럼 더운 불 앞에서 적어도 두세 시간은 끓여야 하는 수고로움, 그리고 육수를 만들고 난 이후에 발생되는 음식물 쓰레기, 정말 여러 과정이 있는데요. 저희 제품은 비용과 시간은 물론 농산물 열다섯 가지, 수산물 일곱 가지의 자연 원물을 그대로 사용했고요. 지구 자원의 효율적인 활용까지 미래를 생각한 더 건강한 고체 육수입니다.
멸치, 새우, 다시마와 디포리, 홍합, 대파, 생강, 마늘과 버섯 등 스물두 가지 자연 원물을 각 재료의 특성에 맞춰 맞춤 공법으로 건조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했다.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으며 농산물, 해산물 등을 사 대 오의 황금 비율로 배합해 자연 그대로의 깊고 풍부한 감칠맛을 구현하여 호평받고 있다.
제가 아이 이유식을 만들면서 만든 제품이라서 어, 이거 아이들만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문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영유아도 먹을 수 있을 만큼 순수한 자연 재료로만 만든 제품이라는 의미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집은 물론 일반 가정에서도 사용하시기 편하시도록 칠십 정 대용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핑 등 야외에서 요리를 할 때에도 이들의 코인 육수만 있으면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할 수 있게 된다. 보관이 간편하여 실용적이고 경제적인 제품이다. 그리고 이들은 이와 함께 분말 육수도 함께 선보이고 있다.
최근 들어서 고체 육수보다 분말 육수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활용도 면에서 고체 육수보다 더 광범위하기 때문입니다. 대형 급식시설뿐만 아니라 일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최근에 학교급식단체에서 요청이 들어와서 실속형 파우치 제품과 계량이 편리한 대용량 분말 육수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간을 세심하게 맞춰야 되는 환자식, 매일 대량으로 끓이는 단체 급식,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맛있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학교 급식, 직원들 복지를 위한 구내식당까지 저희는 다양한 환경에 맞춘 대용량 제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육수는 저희 제품으로 해결하세요.
이들은 자연 조미료뿐만 아니라 건강한 한 끼를 만들자는 슬로건 아래 면역 개선을 위한 약도라지 제품도 출시했다. 기존 도라지 제품과 달리 삼 년근 이상의 약도라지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다.
기존의 제품들은 원물을 그대로 갈거나 찌거나 물에 넣어서 달인 후에 그 원물은 버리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저희 제품은 원물에 있는 수분은 날리고 그 원물을 그대로 분말화한 후에 다시 물 한 방울 타지 않고 엿기름을 넣어서 만든 아주 고함량이라는 점입니다. 분말 일 킬로그램은 원물 사 킬로그램을 갈아야 얻을 수 있는 양으로 저희 제품 속에 있는 구십이 퍼센트 함량은 시중의 함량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인공 보존제나 방부제 성분 대신에 천연 보존제를 사용하였습니다. 보통 차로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저희 제품은 겉절이나 신선하게 무쳐 먹는 요리에 매실청 대신에 한 스푼 넣으셔도 좋고요. 밥짓기에 활용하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의 전 제품은 해썹 인증을 받은 위생적인 사업장에서 제조되고 있어 더욱 믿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 보틀형 제품으로 시작하고 리필형 파우치나 대용량까지 만든 이유도 사실 단순합니다. 지구 자원을 아끼면서도 더 건강하고 더 안전한 먹거리를 만들자는 취지에서 출발했습니다. 일회용 파우치를 남용하기보다 리필형을 권장하고 비용이 더 들지만 친환경 크래프트 테이프를 사용한 것도 나부터 시작하자는 마음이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내 사람들과 그 함께하는 그 어떤 시간에도 조리 시간은 짧아지고 맛은 더 깊어져서 함께하는 시간이 더 소중해지도록 제품을 만들겠습니다. 앞으로도 엄마 같은 마음으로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나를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맛있는 한 끼를 완성하는 것이 쉬워지도록 하는데 앞장서고 있는 이들 기업. 이제는 이들의 육수로 맛은 물론 영양까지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케이팝의 열풍이 케이뷰티의 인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 속에서 화장품 생산부터 유통까지 원스톱 솔루션을 선보이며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저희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한 바른 화장품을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투명한 성분 정보와 철저한 품질 관리로 고객들에게 신뢰와 만족을 전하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화장품 솔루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의 제조부터 유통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화장품 시장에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이들 기업. 강광성 대표는 화장품 제조에 대한 오랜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회사를 설립하였으며 단순 제조만 하는 제조사가 아닌 고객사 제품의 판매까지 책임지며 다수의 파트너사와 함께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화장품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계시다 들었는데요. 주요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 기업은 단순 제조 중심의 기존 오디엠 기업들과 달리 제품 연구 개발부터 생산, 유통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자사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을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유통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디엠의 세일즈가 결합된 모델을 통해 대만, 동남아와 같은 해외 시장에서 K-뷰티를 알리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든 고객사 제품은 세계 각국의 오프라인 매장 또는 인플루언서와 연결되어 세계 각지로 수출되고 있다. 이를 통해 K-뷰티를 선도하고 있는 이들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중소벤처기업부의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이노비즈 인증을 획득하기도 했으며 이를 통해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았다.
대표님 기업의 화장품 오디엠 그리고 오이엠 비즈니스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저희는 독창적이고 안정적인 원료를 기반으로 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차별화된 화장품 시장을 선도하며 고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 분야 최고의 전문 연구원과 함께 안정성과 효능을 고려한 실험 검증 과정을 거쳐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특히 인증받은 최첨단 검사 장비를 통해 원료부터 출하 제품 검수까지 모든 단계에서 철저한 품질 검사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 체계화된 프로세스로 오천여 종 이상의 수많은 오이엠 제형을 보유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은 스킨케어부터 body care, 향수, 헤어케어까지 다양한 제품을 제조하고 있으며 자체 공장을 통해 대량 및 소량 생산도 가능하다.
고객사의 제품을 연구 개발부터 시작해서 유통 판매까지 진행하고 계시다 들었는데요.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나요?
저희는 국내 유명 유통사와 인플루언서 확보는 물론이고 홈쇼핑 컨설팅과 같은 다양한 전략을 통해 고객사의 제품을 홍보하고 판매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또 동남아 오프라인 매장과 같은 세계 유명 유통망과 연결하여 오디엠, 오이엠 고객사 제품의 직접적인 판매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들은 화장품의 원료, 부자재 회사에 직접 투자하여 최적화된 가격으로 최고의 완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다. 또한 이들은 국내 유명 제약회사의 생산 및 납품을 통해 신뢰성과 전문성을 입증받고 있으며 다양한 유통망을 활용해 고객사의 수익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치열한 화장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대표님 기업만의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희 기업은 제품화부터 시장 출시까지 모든 과정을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생산 과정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품질관리 시스템으로 원료 구매부터 벌크 생산, 부자재 구매, 충진, 포장, 출하까지 전 과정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유통망을 토대로 제품 수출까지 책임지며 해외 시장까지 진출하면서 다른 오디엠 업체들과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와 해외 유통의 다리 역할을 하며 K-뷰티가 글로벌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준비 중인 자체 브랜드를 통해 오디엠을 넘어 오비엠 영역으로도 사업 역량을 강화해 나가며 기업 운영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제품 생산부터 유통, 판매, 그리고 해외 수출까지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탁월한 솔루션이 K-뷰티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일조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